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한 삯을 정해 놓으셨습니다. 아무도 하나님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모든 무릎이 그분의 이름 앞에 무릎 꿇을 것이라고 성경은 이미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인은 지옥에 던지시지만 그 죄에 대한 삯을 자신의 몸으로 친히 감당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그의 독생자를 십자가의 제물로 내어주셨습니다. 죄인과 하나님을 화해시킨 것입니다. 내가 내 입으로 주 예수를 시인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그것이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높이 매달리신 예수님이십니다. 이것이 벌레 같은 인간들을 위해서 마련하신 창조주의 구원 계획입니다. 이사 믿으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무섭고 두려운 심판주로 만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구주로 만날 것입니다. 여러분이 선택하는 것입니다. 너와 네 자손이 살려면 생명을 택하라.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흘리셨던 예수님의 피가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죄뿐만 아니라 오늘 지었던 죄, 또 미래에 지을 그 모든 죄들이 모두 용서되었습니다.